팔공산 여덟 명의 장군이 왕건을 위해 목숨을 바쳤다 하여 공산에서 지금의 팔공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다. 그 여덟 명의 장군의 이름은 신숭겸, 복지겸, 연화, 충현, 김락, 전희갑, 전의갑 형제로 밝혀졌으며 한 명의 장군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상태다.
이건 전쟁의 시대 살던 사람들의 슬픈 이야기. 마음속 두려움을 던지고 고려 백성들을 백성들은 궁예화를 감당하지 못했네. 신숭겸 장군은 왕건에게 말했네.
우린 싸워 이겨 새 나라를 건국했네.
약속 저인들, 나와는 다른 사람들, 나의 운명이야.
야, 끝났는데 뭐해? 안 치워?
어, 어, 치워야지. 얘들아, 대회 니들끼리 해야겠다.
산! 산을 찾아가.
산?
산을 찾아가면 지금의 고민들이 모두 해결돼.
찾을 거야.
수도권과 강원도로 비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산림청 산사태 위기 경보를 상향 조정.
여기가 도대체 어디예요? 여기가 제가 아는 그 고려예요?
여기는 고려 우리의 안식처. 여기는 고려, 여기는 고려.
여기는 고려. 장군님을 꼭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왔습니다. 무사, 고려의 무사가 되고 싶습니다. 자, 자, 오늘부터 태권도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앞차기 짧고 굵게. 아!
자, 보거라.
와우.
이런 걸 공술이라는 것이다.
후.
견훤이 서라벌을 점령했다구나. 이제 슬슬 전쟁을 준비하거라.
장군님들!
어 그래, 오랜만이다. 못 본 사이에 후사티가 팍 나는구나.
에이, 뭘요. 근데 어디들 그렇게 급하게 가십니까?
긴급회의에 간다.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조용히 고려를 떠나거라.
떠나라뇨. 한 달 안에 고려 무사들을 바꿔놓으면 절 인정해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살아남으라는 말은 하지 않겠다. 그저 헛된 죽음만은 피하거라.
웃자라!
폐하! 지금 후백제 군사들이 계속해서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폐하!
무슨 가치가 있단 말이냐?
폐하! 마음을 굳게 먹으셔야 합니다. 옷을 입으십시오! 폐하!
폐하!
폐하를 지키거라. 무슨 일이 있어도.
세상의 모든 여정은 운명의 실로 엮이고 엮여 갈림길 앞에 멈춘 그대여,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은 나를 기다리게 항상. 이제 모든 것의 정답을 찾았나요?
네. 어깨는 제 나약함을 핑계대줄 탈출구였어요.
다 같이 호흡 맞출 때면 짜릿해져. 한계를 넘어설 때에 성취감이 난 좋아.
내 해석대로 펼쳐지는 안무가 즐거워.
터질 듯한 심장에서 살아있단 걸 느껴.
이제야 알게 됐어. 꿈꾸고 싶어 다시 너희와 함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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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출 때 즐거워 내 삶은 춤을 추는 순간이 행복해. 내 발바닥 계속 저 머릿속 우릴 봐. 내 삶의 궤적 춤은 우리들 소통 방식 움직이는 춤이 될 때 우리 모두 하나 돼. 우리 하나 돼.
마음을 씻는 일, 진심을 담는 일, 아름다움 그 안에서 피리라.